유정은 우현에게 단 3개월만 연애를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하지만 우현은 그 부탁을 단호하게 거절하죠.
다른 상대 찾아봐요.
이후 온라인에서 유정의 악플은 점점 더 심해지고 힘들어하는데요.
어디니? 너 지금 최고 호텔에 불려와 있지? 너 오늘 여기 나타나면 네 출생 스토리 만천하에 다 알려지고 강혜주랑 공식 커플 되는 거야. 알아서 해.
집안의 정략 결혼에 반발한 그는 기자회견장으로 향합니다.
잠깐만요. 저는 윤유정 씨의 연인 차우현입니다.
그리고 공개 발표를 해버립니다.
유정 씨가 근거 없는 여러 소문과 오해로 너무 힘들어해서 그냥 보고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6개월 전 지인 소개로 처음 만나 사랑을 키워가고 있는 중입니다.